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우, 날씨가 비가 오다 말다 오다 말다 하니까 사람이 감정 조절이 안 되네요. 오늘은. <laughs> 습도가 많아요. 그래도 여러분 짜증내지 마시고 제가 오늘 저녁에 어묵탕이랑 김치 부침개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어묵탕을 올릴게요. 지금 제가 다시물을 진한 육수를 끓여놨어요. 끓여놓은 상태에서 이제 무를 많이 넣지 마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두껍게도 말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무가 들어가면 시원하잖아요. 그죠? 어묵만 넣는 것보다도. 오늘 이거 하려고 계속 육수를 좀 끓였더니 <laughs> 너무 덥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들어가는 재료는 어묵 5장이랑 이렇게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는 이제 제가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laughs> 양을 많이 해요. <laughs> 써는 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써세요. 이쁘게 썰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어차피 끓이면은 또 불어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국물을 많이 잡으시면은 그거는 국물은 알아서 조절하세요. 왜냐면 국물을 많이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늘 제가 말씀하듯이 이제 파는 이렇게 썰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두고요. 들어가는 게 일단은 이제 어묵이 좀 끓어야 돼서요. 이렇게 해놓고 거기 들어가는 재료가 이제 양파. 저는 양파를 무지 사랑한답니다. <laughs> 네, 양파 이만큼하고, 근데 양파 4분의 1개만 넣고요. 그리고 이제 네, 요 정도 이렇게 준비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익는 동안에 제가 이제 지금 끓어야 되거든요. 요거 익는 동안 제가 김치 부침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금순이가 큰맘 먹고 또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다 끓으면 이거 마지막 정도 돼서 넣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애국자님들이 많이 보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laughs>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일단 여기에 뭐가 들어갔냐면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좀 번거로울 것 같아 갖고 미리 이제 이렇게 다 양념을 해놨어요. <clears throat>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간단해요. 그냥 신김치, 냉장고에 신김치가 있길래 제가 이렇게 신김치, 쉽게 말하면은 한 밥 공기로 한 공기 정도의 그 분량에 밀가루를 한 250, 한 300 정도 넣으면 돼요. 적당히 넣어서 이제 풀어 갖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프라이팬에 달군 데다가 식용유를 두르고요. 물이 들어갔었나 보다. 여기에 이제 김치 넣고 양파를 조금 썰어 넣었어요. 김치 국물이 있으니까 그게 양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부쳐 보겠습니다. 물이 들어갔었나 보다. 튀네. 처음에 이렇게 부칠 때는 식용유를 좀 넉넉히 두르세요. 올리브 오일을 쓰셔도 상관없고요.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오늘 같은 날은 김치 부침개가 어울릴 것 같아요. 날씨도 비도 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집에 있는 재료로 마트 같은 데도 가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맛있게 부쳐보겠습니다. 노릇노릇 익어가죠? 이렇게 해서 프라이팬 뒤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어묵이 지금 익고 있잖아요. 그럼 불을 조금 줄이세요. 줄이고 이제 요거는 어묵탕 같은 경우는 쉬워요. 일단 다시물에다가 이제 이거를 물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어묵을 썰어서 넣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간이 요것만 하면 간이 싱겁거든요. 싱거우면은 집간장을 좀 넣으세요. 안 그러면 제가 늘 쓰듯이 간장에다가 표고버섯, 양파, 무, 그리고 이제 파뿌리나 요런 재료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끓이면 간장의 짠맛이 조금 덜해지거든요. 그 재료가 들어가니까. 네, 저는 그걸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끓어갈 무렵에 이제 양파 넣고요, 대파 넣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간을 보고 간이 좀 싱겁다 싶으면 여러분들 저기 하세요. 다른 거 이렇게 제가 가르쳐 준 대로 집간장을 넣으세요. 네, 지금 열심히 지금 끓고 있습니다. 집간장 두 숟갈 넣어볼게요. 그리고 이제 전을 뒤집습니다. 아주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한번, 엄마 너무 노릇노릇해졌네. <laughs> 아줌마가 그러니까 뭐든지 두 가지 동시에는 <laughs> 조금 그렇죠? 예, 이걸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다 담아 볼게요. 이렇게 담아가지고 저기다 갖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그리고 이제 어묵탕 간을 좀 보고. 제가 욕심이 많아서 그래요. 제가 욕심이 너무 많아갖고 요거 일단 하나 올려놓고 이제 어묵탕을 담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어느 방송에 들어가서, 아, 단디 방송이구나. 아유, 너무 바빠서 못 들어가고 오랜만에 들어갔는데 우리 동지님들이 너무 반갑게 맞아주셔가지고 또 그렇게 애국 활동하시면서 시간이 없어서 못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하지만 여러분들 성원에 제가 힘입어가지고 오늘은 두 가지를 했습니다. 자가 하나 또 있었는데 저기 어디로 놨었지?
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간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너무 싱거우면은 또 여러분들 입에 맞게 간이 됐어요. 네, 여기서 제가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국자가 어디 가고 없어요. 이걸로도 한번 담아 볼게요. 여러분 너무 오래 끓이면 이게 퉁퉁 불어서 <laughs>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무랑 저거 먼저 이제 끓여가지고 한 소금 끓이고 난 후에 그때서 이제 이거를 양파하고 대파를 넣으면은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요. 이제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리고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로 제가 이렇게 해본 결과 어묵탕은 취향에 따라서 많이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본인들이 먹을 거잖아요. 예. 여러분, <laughs> 제가 오늘 비도 오고 이래서 뭘 해 먹을까, 뭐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생각하다가 어차피 나가기도 싫은데 그냥 어묵탕이랑 어묵은 집에 있었어요. 장 봐둔 게. 그래서 김치 부침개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밥 반찬으로도. 이게 김치 부침개가 좀 싱겁다 싶으면은 간장에다가 이렇게 찍어 잡수는데 집에 늘 양념간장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제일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예. 다만 다른 거는 이제 그 다신물, 육수물을 제가 오늘 진하게 우려냈답니다. <laughs> 비 오는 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맛있는 걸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